금산 둘레산길 성봉 꼭대기까지 올라와서 전경을 화면에 담아봅니다. 저기 멀리 아주 푸르렇게 안개 낀 것처럼 높은 산들이 보이죠? 아마 진악산인 듯 싶은데, 뭐 분위기는 뒷동산 올라온 것 같긴 하지만은 어, 제법 높은 것 같습니다. 저기 높은 산들이 거의 비슷하게 거의 비슷한 높이로 있는 거 보니까 저기 멀리까지 아주 한 폭의 그림처럼 산맥들이 이어지고 있는 거나, 역시 힘들게 산에 올라와서 먹는 김밥은 아주 맛있습니다. 성봉 성취산 육백사십팔 미터, 높이 육백사십팔 미터의 성봉은 금남 전막에서 갈라져 나온 산줄기가 충남 금산군과 전북 진안군의 경계를 이루며 선봉을 지나 건물이재를 넘어 성취산, 선봉, 봉화산으로 이어지고 솔재를 넘어 덕기봉, 수리봉으로 나아가다가 지삼재를 넘어 베틀봉, 삼도봉으로, 삼도봉으로 이어진다. 성취산 성봉은 동쪽으로는 적상산, 덕유산, 성수산이 보이고, 덕유산도 한번 가봐야 되겠네 언제. 적상산, 덕유산, 성수산이 보이고, 서쪽으로는 천태산, 덕기봉, 월양산, 월영산, 양각산, 민주지산이 확인이 보인다. 남쪽 오른산 아래 금강물줄기 용담댐 건설에서 생겨난 용담호가 보이고, 북쪽으로는 봉황천이 흐르는 고목골과 무자지, 무자치골 아래 십이폭포를 산속에 품고 있다. 자연미가 그대로 남아있는 무자치골 하류에 형성된 수직으로 폭포들은 제각기 수려한 경관들을 담고 있다. 떨어지는 폭포, 바위 홈으로 물이 쏟아내리는 폭포, 암반에 새겨진 여러 필체의 글씨 등이 어우러져 금산을 대표하는 팔경 중 하나가 되었다.
자, 이제 슬슬 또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마도 저기 보이는 호가 어, 용담댐, 지금 설명에서 말하는 용담댐 건설로 생겨난 용담호인 것 같죠. 어, 굉장히 가깝게 느껴지는데 사실은 상당히 먼데, 아무튼 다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